안녕하세요. 아틀리에진입니다. 오늘은 주병 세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구독자 두 자릿수 달성 기념 영상입니다. 먼저 중심 잡기를 해준 다음 도구를 이용해서 주병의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홈을 내준 다음 점점 깊이 있게 들어가 주면서 넓혀주고 안쪽과 바깥쪽에서 동시에 흙을 끌어올려서 원하는 높이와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만들다 보면 수평이 맞지 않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럴 땐 실로 살짝 잘라내서 수평을 맞춰줍니다. 이번엔 주병의 주둥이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 양쪽에서 천천히 오므려 주시면 됩니다. 이제 하단의 형태를 잡는 동시에 표면을 조금 더 정돈해주고 떼어낼 곳을 표시한 다음 물레를 끄고 실을 이용해 잘라내줍니다. 이어서 잔 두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잔입니다. 방금 전 만든 잔과 같은 크기로 만들어줍니다. 조심히 떼어내준 다음 건조시켜 주겠습니다.
이번엔 다듬는 작업입니다. 물레를 잘 돌리면 이 과정이 상당히 많이 생략되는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형태가 나올 때까지 충분히 다듬어 주었습니다. 다음은 표면을 조금 더 완성도 있게 다듬어주는 작업입니다. 완전히 건조된 뒤 칠 작업을 시작했는데 녹화 버튼이 안 눌렸나 보더라고요. 칠은 아크릴 물감으로 해주었습니다. 주병에 이어 잔을 칠해줍니다. 주병 세트 완성입니다.